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이제는 수입 프리미엄 브랜드가 아니어도 진짜 고급 세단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시대가 온 게 아닐까 하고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소개할 차, 바로 제네시스 G50입니다. 이름부터 묘하게 궁금하지 않나요? G70도 아니고 G80도 아닌 G50. 과연 이 차는 어떤 포지션을 노리고 있고 누구를 겨냥한 모델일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자연스럽게 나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채널. 오늘도 솔직하고 디테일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처음 제네시스 G50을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느낌은 딱 하나였습니다. 아, 이건 크기보다 분위기로 승부하는 차구나. 전면부를 보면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이 단번에 시선을 잡아끌고 두 줄로 이어진 쿼드 램프는 여전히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하게 각인시킵니다. G80처럼 과하게 크지도 않고 G70처럼 스포티함에 올인하지도 않은 그 중간 지점. 이 미묘한 균형감이 오히려 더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측면 라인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휠 디자인도 과하지 않게 절제된 느낌이라서 BMW 3 시리즈나 벤츠 C클래스를 연상시키면서도 확실히 제네시스만의 결이 살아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화려함보다는 안정감. 일상 속에서 오래 봐도 질리지 않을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하실 것 같아요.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라고. 대시보드부터 도어 트림까지 이어지는 소재 선택이 상당히 신경 쓰였고 가죽 질감도 기대 이상입니다. G80만큼의 압도적인 공간감은 아니지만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레이아웃 덕분에 오히려 더 집중되는 느낌이 있어요. 시트에 앉았을 때 몸을 감싸는 느낌도 자연스럽고 장시간 운전에도 부담이 적어 보입니다. 뒷좌석 공간은 패밀리 세단으로 쓰기에도 충분한 수준이고 K5나 소나타와 비교하면 확실히 한 단계 위의 정숙성과 마감 품질을 보여줍니다. 이건 단순히 브랜드 갑이라고 치부하기엔 체감 차이가 분명합니다. 주행 이야기를 해보면 제네시스 G50은 숫자로 과시하는 타입은 아닙니다. 엔진을 시동 걸었을 때 느껴지는 정숙함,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부드럽게 이어지는 반응, 이 모든 게 잘 다듬어진 차라는 인상을 줍니다. 스포츠 세단처럼 튀는 성격은 아니지만 일상 주행에서는 오히려 이 부드러움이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도심에서는 편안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안정적으로 눌러주는 느낌이 있어서 운전자가 긴장을 덜 하게 됩니다. BMW 320i가 조금 더 날카롭고 아우디 A4가 조금 더 단단하다면 G50은 그 사이에서 가장 편안한 선택지에 가깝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제네시스답게 기본기가 탄탄합니다. 계기판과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고 주행 중 시선 이동을 최소화하도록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응 속도도 빠르고 한국 도로 환경에 최적화된 내비게이션과 주행 보조 시스템은 확실히 국산 프리미엄 브랜드의 강점을 보여줍니다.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같은 기능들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고 G50은 이 부분에서 부족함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 시 운전 피로도를 확실히 줄여주는 점은 실제 오너들에게 꽤 큰 만족 포인트가 될 겁니다. 가격 이야기를 안 할 수 없겠죠? 제네시스 G50은 국산 중형 세단보다는 비싸지만 수입 프리미엄 세단보다는 현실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K8나 그랜저를 풀옵션으로 고민하던 분들이라면 조금만 더 보태면 제네시스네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 있는 지점입니다. 벤츠 C클래스, BMW 3 시리즈와 비교했을 때 옵션 대비 가격 경쟁력은 분명히 매력적이고 유지 비용까지 고려하면 선택이 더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과연 이 차가 당신의 다음 차가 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차인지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계속 궁금해지지 않나요? 제네시스 G50을 조금 더 깊게 파고들다 보면 이 차가 왜 애매한 포지션이 아니라 오히려 전략적인 선택인지 점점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실제 주행 환경에서 느껴지는 감각은 카탈로그 숫자보다 훨씬 설득력이 있어요. 가속 페달을 깊게 밟지 않아도 차는 여유있게 앞으로 나가고 변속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반응이 한층 또렷해지지만 그렇다고 신경을 곤두세우게 만드는 타입은 아닙니다. 이 차는 운전자에게 긴장을 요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맡기게 만드는 성격이에요. 출퇴근길 정체 구간에서도 주말 고속도로에서도 항상 일정한 리듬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인상적입니다. 노면의 잔진동은 잘 걸러주면서도 차체가 불필요하게 출렁거리지 않습니다.
소나타나 K5에서 넘어온 분들이라면 첫 순간부터 차급 차이를 체감할 것이고, BMW 3 시리즈에서 넘어온 분들이라면 이건 좀 더 편안한 방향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특히 한국 도로처럼 방지턱과 요철이 많은 환경에서 G50의 세팅은 꽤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빠르게 달리지 않아도 만족감을 주는 차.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영역이거든요. 실내 정숙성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고속 주행 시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잘 억제되어 있어서 음악을 듣거나 동승자와 대화할 때 볼륨을 굳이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제네시스 브랜드가 공을 들인 흔적이 느껴집니다. 아우디 A4가 기술적으로 정제된 느낌이라면 G50은 감성적으로 편안한 쪽에 더 가깝습니다. 이런 차이는 시승 5분 만에 느끼기보다는 하루 이틀 몰아볼수록 더 크게 다가옵니다. 편의 사양에서도 G50은 빠지는 법이 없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조절 기능은 기본처럼 느껴지고 조작 방식도 복잡하지 않습니다. 요즘 차들처럼 기능은 많은데 메뉴가 너무 깊어 피곤한 느낌이 아니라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디스플레이의 조화도 과하지 않아서 운전에 집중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런 부분에서 그랜저나 K8과 비교해도 확실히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여유가 느껴집니다. 이제 다시 한번 경쟁 모델들을 떠올려 볼까요? 벤츠 C클래스는 브랜드 감성은 강하지만 옵션 구성에서 아쉬움이 남고, BMW 3 시리즈는 주행 재미는 뛰어나지만 가족과 함께 타기엔 조금 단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국산 대형 세단으로 눈을 돌리면 공간은 넓어지지만 운전자 중심의 밀도는 줄어들죠. 제네시스 G50은 이 모든 선택지의 중간에서 가장 균형 잡힌 해답을 제시합니다. 혼자 탈 때도 만족스럽고 누군가를 태울 때도 부족하지 않은 차, 이게 바로 이 모델의 핵심입니다. 유지 비용 측면에서도 현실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수입차 대비 정비 접근성이 좋고 보험이나 소모품 비용 부담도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장기적으로 소유했을 때 스트레스가 적다는 점은 실제 구매 결정에서 꽤 중요한 요소죠. 단순히 멋있다로 끝나는 차가 아니라 몇 년 뒤에도 선택을 후회하지 않을 확률이 높은 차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렇다면 이 차는 누구에게 가장 잘 어울릴까요? 과하게 튀는 디자인이나 극단적인 성능을 원하지 않는 분, 하지만 분명한 고급감과 브랜드 가치를 원하는 분들에게 딱 맞습니다.
첫 프리미엄 세단을 고민하는 분들에게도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고, 수입차에서 국산 프리미엄으로 넘어오려는 분들에게도 자연스러운 대안이 됩니다. 제네시스 G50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가 아니라 이 정도라서 좋다라는 평가가 어울리는 차입니다. 결국 자동차는 스펙표가 아니라 매일 마주하는 공간입니다. 아침에 시동을 걸 때, 퇴근 후 조용히 집으로 돌아갈 때, 그 순간들이 쌓여서 차에 대한 인상이 만들어집니다. 제네시스 G50은 그 모든 순간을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타입의 세단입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이 차 은근히 끌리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건 아주 정상입니다. 시승 한 번만 해보세요. 숫자보다 느낌이 먼저 다가오는 차라는 걸 분명히 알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솔직하고 깊은 이야기로 다시 만나겠습니다.